들어가 계셔도 돼요.
네. 아, 손에 살쪘네, 씨. 손가락에. 저거, 씨. 아니, 일격 부담은 없는데, 부담이라면 저거 이제 실패하면 뒤지는 거. 잘못 누르는 게 문제야. 무슨 상관없는데. 대박.
배마 하나 던져요.
머리 고정. <laughs> 뒤에 조심? 아, 뭐야, 이거. 뒤에 여기도 맞네? 검기?
봤어요.
맞다. 뭐야, 이거, 이거 두 번 나와요, 이거. 끝나고. 빨간색. 두 번 나오. 두 번 나오더라, 빠르면. 줄넘기?
위로 갈게요.
아, 왜 끝말을 가나 했더니. 해 들어가는 거? 어, 음식을 안 먹었네. 아, 이런 거 좋아. 나만 못해야 돼. 이거 우리 형이 하는 말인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무 제가 던질게요, 여기.
저 성가신 검을 상대해야.
던져놨어. 머리 확인. 밑에 봤는데? 5시? 좀 조심해야 돼, 6시 저기. 때리. 위에다 뺄게요, 위에. 오, 오지마. 오, 됐다. 어디? 카운터예요, 카운터. 나이스. 빼야 되고, 저거. 아이고, 아파라.
와이파이?
표식 확인했어요.
어둠. 아, 나이스 강시구 잡았어. 우리 하나 먹어야지. 앞뒤? 아이씨. 입구 안으로 또 하네 이거. 나가야 돼. 이거 좀 위험했다. 너무 잡기. 이거 씹어야 돼요. 검기. 조금 있으면 정산 타임. 씹어야 돼요.
한 번 더.
이거 끝나고 정산 타임. 6시.
어둠이 우리를 노리고 있어.
백안전. 한 번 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끝나고 스펙. 4초네 슈가. 기다려야 돼. 6시로 가세요. 그 뭐야. 아, 6시래. 12시. 어우 무서워. 이 위로 가려다가 위 가면 내가 아드니까 뒤지잖아 저거. 바로 아래로 도망갔어. 이걸 또 해? 그지. 근데 이거 자주 한다. 이거 이팔로지 자주 안 하는데? 나가는 거, 나가는 거? 왜 이렇게 자주 하냐? 벌써 한 3번 한 거 같은데? 장판? 대각선 안전? 빠르니까 좋긴 하다. 여기까지 가는데 별로 필요도가 없잖아.
카멘이 소환한 대검이 점차 가까워지고 있어.
<laughs> 원래 존나 많이 피해야 되는데.
서둘러 그를 저지해야 해.
해. 다른 사람 들어갔다.
어, 잠깐만. 조졌다. 잘못 눌렀다. 이거 그냥 그 택티로 하죠. 왜 눌러버렸네. 그거. 예. 키나브 안 쓰는 tactic으로 할게요 그냥. 예. 상관없긴 해. 여기 인원 없습니다. 난나 없어요. 내가 진짜 손가락에 살찐 게 맞는 것 같긴 해. 방금도 잘못 눌렀어. 아니. <laughs> 거울 조심하시고. 아, 딜 개널널하네. 이미 14주고. 아, 뭐야. 오, 이거 딜해야 돼, 딜해야 돼. 딜해야 돼! <laughs> 와, 씨. 야, 이거 변수인데? <laughs> 이건 생각 야생. 와, 이거 내가, 와, 웨이성이 잘했네. 웨이 안 써도 좆됐네, 이거. <laughs> 웨이 안 써도 좆됐네. <laughs> 왜 암 하나 던질게요? <laughs> 아니, 안 썼으면 좆돼버렸네, 이거.
가면의 기운이 강해져.
럴커, 럴커. 이 열어주시고.
지금부터 진짜.
열렸어요? 백어택. 라이즈. 앞뒤. 검기. 격돌 해주셔야 됩니다.
네. 암수 기공이 이을게요.
내가 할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리고 내가 안 했구나, 일격을. 아직 강화해요. 내가 안 했었나? 백 앉아. 두 번 찍고 사라져요. 씹어야 돼. 악격하라고? 몰라, 그냥 해. 럴커. 이미 해버렸어.
1파티 성부 하나만요.
써요.
이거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감사합니다.
처음에 앞뒤 고정. 이거 난나는 그냥 그때 쓸게요. 그 어지러울 때 쓸게요. 집화 다 됐을 때. 검기 빼는 게 좋음. 씹어 그냥. 6시 와야 돼. 정산 타임. 저 위험한데? 오히려 좋아. 머리 좋아. 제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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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가만히 있어. 갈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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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갈이. 오히려 좋은데? 머리 돌 사람 누구야? 칭찬해. 격돌 해야 돼.
음식 깔게요.
<laughs> 우리 조심하세요 저거. 네, 아주 위험한 게 있습니다. 하동포. 저기 낀 것 같은데 한 명이? 겨울이다. <laughs> 해산전. 얘 백을 칠 수가 없는데 이거? <laughs> 장판. 검기 나오자. 검기로 나오자. 안 되면 시정. 일반, 일반. 가만히. 가만히. 나이스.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막격돌 해야 될 수도 있어. 일단 난난 쓸 거야. 나이스. 나 좋은데? 오히려 좋은데? 쓸게요. 맞나 그냥? 그냥 해. 딜해도 돼 그냥. 그냥 해, 그냥, 그냥, 그냥 해. 난 어차피 난나야. 거울. 이거 조심해. 검기. 씨발. 갈갈이. 1번.
그냥 막 암수 그냥 던지 그냥.
응. 해줘야 돼 격돌. 여기. 여기 위, 거기 그 살짝 살짝 오른쪽. 알았어.
최대한 딜, 최대한 딜해! 딜해!
오격돌 들어가야 됩니다 님들.
오케이.
안 하신 분 주세요.
안 하시면 들어가야 돼. 강화야, 강화야. 강화야.
가면의 분노 그 자체.
그럼 12시 그 모여서 깔아요?
네, 확인.
암수에 하나 던졌다잉. 장판. 대각선 안전. 찍고 안으로. 아니, 왜 맞노? 변수인데? 와씨. 아니 씨. 여기. 여기. 아, 안 당해, 안 당해. 아, 안 보여도 다 보인다니까. 어?
저 시정 많아요.
예. 뒤로. X자. 아이고, 이건 좀 아프지. 왜 이렇게 많이 써요, 근데 이거. 6시, 6시. 이거 끝나고 고정해야 된다? 고정해야 돼?
확인.
겹치지 않게 깔아, 겹치지 않게. 6시 와야 돼요, 끝나고. 강화해요. 강화해요. 오히려 좋은데, 여기서 빼가면 좋잖아. 개꿀인데? 왼쪽. 오른쪽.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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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위로 가세요. 저거 똥 오른 위로 가세요. 7시. 저거 걸친 거 아니야? 대원이? 아니겠지. 다리 걸쳤는데 살짝.
클릭이 안 되던데 계속. 일단 올라가 보긴 함. 안 걸쳤어요?
와, 씨.
계속 누르고는 있었어.
존나 무섭네. 여기 안전 일단.
네.
웬만하면 빼고.
아야야야. 아야야. 와, 씨. 존나 무섭네. 어디야?
뺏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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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겨.
아, 각돌이네. 각돌이네. 오케이. 나 뭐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지금. 나이스. 나부 쓸게.
루페온이시여, 우릴 지켜주세요.
엇가다 할 뻔했네. 쇼바. 개 무서웠다 방금.
유령 생각하셔야 돼요.
강화해요. 강화해요. 백안전. 유령 아직 안 나왔어. 생각해. 이거 피해야 돼.
뭉쳐야 돼요.
뭐야? 유령. 잠깐만. 와, 씨발.
유령 보자마자 시정 썼다 씨발.
존나 존나 지렸다 방금 나. 이걸 피해? 미친놈아?
유령 자 대마가 유령 때릴게요 그냥. 확인.
에.
네.
검기야, 검기 조심해. 빨리 겹치면 안 돼.
네.
12시 조심.
갈갈이, 갈갈이. 뒤로, 뒤로, 뒤로. 와! 죽여, 이 새끼 죽여! 이 유령 개새끼. 이거 뭐야 이거. 어이씨.
일단 피는 없어요 유령.
검기다, 검기. 검기 좀 피하세요.
시정 쓸 생각.
에. 잡아! 자, 잠깐만. 아!
앞에 조심, 앞에 조심.
뭐야.
죽여! 죽여! 죽여!
수고용.
죽여!
고생하셨어요.
아, 나, 와, 이렇게 쉬운 걸, 씨발.
아유. 시정 다 썼네. 에휴 까비.
와, 좋은데? 잘하시는데, 저들. 감사합니다. 버스 태워주셔서.
그 수고하셨습니다.
와, 진짜 격삭이긴 하다.
가볼게요.
이 빠른 판에서 밑줄을 먹어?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잘하시네. 오케이. <laughs>
눈가루님 버스 잘 탔습니다.
아유, 버스에요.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아니었으면 공파에서 또 3관 했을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그 와중에 배바님 먹었어. 아, 내가 하나 줄게. 어. 아밍아, 너 왜 노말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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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밑줄 딜러를 데리고 노바를 가? 아, 안 되겠다 그냥. 아, 안 되겠다 그냥.